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? 예, 어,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이제 고혈압 이야기도 좀 해볼 거고요. 그래서 고혈압의 식사는 어떻게 하시면 좋은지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오늘 주제가 고혈압이다 보니까 고혈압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식재료를 가지고 어, 간단하게 한 끼 식사도 되고 간식도 되는 어, 뿌리채소 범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뿌리채소, 대표적인 뿌리채소로 이제 고구마, 고구마랑 감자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이나 뭐 단맛도 그렇고 그래서 단호박 좀 준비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연근, 어, 당근 이렇게 준비했고요. 뭐 우엉이라든가 마라든가 그 주변에 있는 뿌리채소 어떤 것도 좋고요. 요즘 돼지감자, 돼지감자도 많이 나오는데 돼지감자도 넣으셔도 좋습니다. 어, 재료는 어, 구애받지 마시고요. 여러 가지 다양하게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 이왕이면 또 색깔도 좀 다양하면 좋겠죠. 오늘은 이 다섯 가지 재료를 가지고 이제 어, 해볼 건데요. 어, 우선 이제 고구마는요. 고구마는 깨끗이 씻어서, 어, 깨끗이 씻어서 상처난 부위, 뭐 이렇게 검거나 그래서 상처난 부위만 좀 제거를 하고요. 껍질째 쓸 겁니다. 그래서 음, 크기는요. 크기는 이제 적당하게 잘라주시면 되는데 좀 단단해서 익는데 시간이 걸린다 그런 것들은 좀 작게 썰어 주시고, 그 다음에 빨리 익는다 그러면 좀 이렇게 굵게 크게 썰어 주셔도 됩니다. 그래서 어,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연근인데, 연근은 우리가 주로 그 졸여서 반찬으로 많이 해 드시거든요. 그런데 어 저는 이 연근을 굉장히 이제 좋은 식재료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얘도 오늘 이렇게 요걸 이제 우리가 마구 썰기라 그러는데, 마구 이렇게 연필을 깎듯이 이렇게 썰어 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동글게 적당하게 이렇게 썰어 주셔도 되고요. 그래서 음, 이 연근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당근도, 당근도 이렇게 마구 썰기로 이렇게 준비해 주셔도 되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 단호박은요, 어, 요즘 단호박이 이제 국산 단호박이 가을에 채, 저기 채취를 해갖고 겨울에 어, 지나면서 수분이 좀 날아가서 굉장히 단단하고 맛있거든요. 어, 그래서 요거는 껍질째, 껍질째 이렇게 크게 썰어서 예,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갖가지 재료들을 이렇게 알맞은 크기로 적당하게 썰었습니다. 그래서 이것들을 어, 한꺼번에 다 넣고 이제 끓여 주시면 되는데, 우리 왜 그 감자 범벅이나 옥수수 범벅 보면 푹 끓여서 얘네들한테서 이제 전분이 좀 나와서 걸쭉해지기도 하잖아요. 어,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양한 채소들을, 뿌리 채소들을 넣어서 어, 걸쭉해지면 이제, 어, 다소 그 전분이 많지 않아서 덜 걸쭉해지면 이제 찹쌀가루를 넣으셔도 되고요. 뭐, 전분, 다른 전분을 넣으셔도 되죠. 그래서 얘를 물을 붓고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물은 제가 거기에 여섯에서 일곱 컵 정도 이렇게 붓고 끓여주시면 되는데요. 예, 푹 무르게 끓여주시고요. 여기에다가 이제 콩 같은 거, 팥 같은 거 삶은 것도 넣어주시고, 뭐 검은콩도 넣어주시고, 밤이라든가 대추 같은 거 넣어주셔도 좋습니다. 네, 지금 이게 굉장히 이제 잘 끓고 있고요. 어, 이렇게 어, 눌러 보셔갖고 고구마랑 가장 단단한 연근 이런 것들만 익으면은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잘 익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잠깐, 예, 당근이랑 고구마에서 그리고 이제 단호박에서 노란 그 이게 우러나서 이렇게 좀 그 노르스름한 국물이 됐죠. 그래서 요거 이제 범벅이라서 요거를 여기에다가 조금 걸쭉하게 우리 이제 드실 수 있게 오늘 저는 찹쌀가루를 좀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찹쌀가루를 그냥 넣으셔도 훌훌 뿌려서 그냥 넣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좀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 어, 요거를 좀 풀어서 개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오늘 제가 그 고구마, 감자 이런 것들이 푹 충분하게 물었기 때문에 음, 조금 약간 걸쭉해요. 그래서 오늘 한 컵 정도 준비했지만 요 찹쌀가루를 반 컵 정도만 이렇게 개서 섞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엉겨붙게 해서 우리가 이제 죽처럼 그렇게 드시면 되는데, 아, 이때 그 제가 이게 이제 고혈압에 좀 이로운 그런 음식으로 소개를 시켜드린다고 했잖아요. 왜 고혈압에 좋으냐면, 자, 이렇게 그 원래 그 그 소금을, 소금을 이제 적게 먹어야 돼요. 고혈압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아마 병원에 가면은 계속, 어, 그 약 드시면서 식사 싱겁게 하세요. 음식 싱겁게 드세요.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실 텐데, 어, 사실 또 음식에서 간이 맞지 않으면 너무 싱거우면 우리가 음식이 맛이 없잖아요. 그래서, 어, 조금 싱겁게 먹으면서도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어, 설탕하고 저기 소금하고 반대인 설탕을 넣게 되면은 이제 단맛 때문에 소금 없이도 드실 수가 있는데, 우리가 또, 또 어르신들이 대부분 또 당뇨도 있으시고 그래서 그 설탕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면은 어, 안 넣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소금을 적게 넣기 위해서 설탕을 조금 넣을 거예요. 그래서 설탕은 이제 기호에 따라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두 큰술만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정말 소금은요, 요렇게 음, 세 개, 손가락 세 개로 이렇게 세 꼬집 정도, 이렇게 세 개로 한 꼬집 정도, 하나, 두 개 정도만 넣어주시면요, 어, 간은 거의 안 맞추셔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데, 지금 보시면은요, 네, 이렇게 정말 범벅이 됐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 끼 식사로도 드실 수가 있는데, 어, 이때 이제 견과류라든가 이런 것들도 위에다가 좀 잣이나 땅콩 같은 거 다져서 같이 섞으셔도 되고요. 어, 제가 왜 요거를 그 고혈압 있으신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으냐면요. 그 고혈압은 물론 이제 혈압 그에 따라서 그 약을 처방해서 드십니다. 약을 드시는데, 약을 드시는 거는 정말 인위적으로 혈압을 이제 안정시키기는 하는데 완전히 좀 안정시키는 게 아니라 불안정하죠. 그래서 고혈압 환자들은 식사요법이 굉장히 중요한데, 그 식사요법이라 함은 이제 좀 싱겁게 드시고, 어, 그런 게 이제 원칙인데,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싱거우면 음식이 맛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어느 정도 간을 하더라도 대신 그 우리 몸에 들어와 있는 간, 즉 염분, 소금기를 밖으로 빨리 배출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들이 있어요. 그게 바로 이제 영양소 중에는 칼륨이라고 하는 건데, 이 칼륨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들을 드시게 되면 이 칼륨이 우리 몸에서 이제 그 소변으로 배출을 하거든요. 소변으로 나갈 때, 어, 나트륨, 즉 염기를 같이 끌어잡아 다녀서 배출을 해요. 그래서, 어, 우리가 쉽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, 내가 오늘 좀 간간하게 먹었다 그러면 반대로 그 간기를 빨리 빼낼 수 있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들을 드시면 도움이 됐죠. 대표적인 게요, 우리 감자, 고구마 이런 뿌린 채소예요. 어, 그거 외에도 이제 오늘 제가 그 뿌리 범벅이라고 해갖고 오늘 뭐 연근이라든가 우엉이라든가 그다음에 당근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해 보시면은 좋은데, 어, 우리 쉽게 우리 어르신들이 기억하시면 좋은 게 뭐냐면, 우리 고구마 먹으면 뭐 생각나세요?
아, 김치. 예, 동치미 뭐 이런 거 생각나시죠? 예, 이게 바로 고구마에 칼륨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. 그 칼륨하고 나트륨은 서로 어, 반대 작용도 하지만 또 나가고 들어올 땐 세트로 움직이고 싶어 하거든요. 짝꿍이거든요. 그래서 어, 나트륨이 많이 들어온 거가 많이 들어왔다, 우리 몸에 좀 간간하게 먹었다 그러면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걸 먹으면 되고, 반대로 칼륨이 많이 들어왔다 그러면 우리 몸이 또 그 짭짤한 간기를 요구해요. 그래서 우리가 고구마를 먹게 되면 어, 김치가 생각나고 물김치가 생각나죠. 그래서 어, 그런 것들을 이제 염두에 두시면 어, 아, 쉽게 내가 오늘 좀 짜게 먹었다 그러면 고구마라든가 이렇게 뿌리채소, 그 다음에 뭐 바나나도 좋고요. 이런 것들을 드시는데, 대신 이런 거 드실 때, 이런 채소라든가 이런 뿌리채소 드실 때 또 그 간을 과도하게 많이 해서 드시면은 어, 효과가 없으시겠죠. 그래서 어, 우리가 음식을 드실 때 그런 어떤 그 상호 작용들, 그런 영향 미치는 이런 것들을 좀 알고 드시면 훨씬 더 좀 지혜롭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뿌리채소 범벅 어, 만들어 봤는데요. 보통은 이제 연근 같은 거 졸여서 많이 드시고 그런데, 어, 저는 이제 연근을 좀 우리 어르신들이 졸여서 드시면은 좀 저기 질겨요. 씹기가. 그러니까 그냥 얇게 슬라이스해서 살짝 데쳐갖고 이렇게 이제 뭐 나물 무치듯이 이렇게 양념해갖고 갖은 양념해서 무치셔도 되고요. 또 샐러드처럼 그냥 우리가 유자청에다가 어, 식초만 조금 넣고 소금만 조금 넣어서 이렇게 버무려서 드셔도 좀 상큼하게 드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좀 치아가 시원치 않다 그러면 연근을 갈아서, 갈면은 꼭 우리가 감자나 고구마 간 것처럼 되거든요. 그러면 그런 걸 이제 전으로 붙여서 드셔도 되고요. 그래서 뿌리채소를 좀 많이 활용해서 건강한 식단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만든 이 뿌리채소 범벅도요, 어, 식사로도 좋고 그 다음에 어, 간식으로도, 간식으로도 드시면 든든하죠. 그래서 껍질째 이렇게 활용을 해서 오늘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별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좀 넉넉히 두고 어, 냉동했다가 드실 때 데워서 드시는 방법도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오늘 함께 만들어 본 어, 뿌리채소들 넉넉히 넣으시고 범벅해서 어, 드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